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6경주 1등급 말들 12마리가 1400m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1번 닥터 시저 다소 출발이 늦은 사이 이 가운데 가장 빨리 달리고 있는 말은 3번 캄스트롱입니다. 초반 앞서 달리고 있는 캄스트롱 KNM배 2022 그리고 2023 2연속 우승에 빛나는 캄스트롱입니다. 이효식 기수와 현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5번 대암장군 정도윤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6승에 도전하는 정도윤 기수가 바짝 따라붙고 9번 블랙맘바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 3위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6번 대지초이스 다나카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따라가고 있고 뒤쪽 안쪽에 2번 대망의 길 7번 정문코빗 붙어 있습니다. 바깥쪽에 12번 닥터브라운 이성재 기수와 함께 앞선 말들 따라가는 사이 뒤쪽 가운데 4번 강서자이언트와 11번 토파이어 그 뒤를 8번 판타스틱맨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0번 스타마타, 가장 뒤쪽에 1번 닥터 시저가 달리는 가운데 마지막 코너 지나서 어느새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5번 대암장군이 현재 앞서 있습니다. 정도윤 기수와 대암장군, 바깥쪽에 블랙맘바와 유현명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가운데에서 대지초이스가 그 사이를 모색한 사이 7번 정문코비 또한 앞서 나오면서 앞선 두 마리, 세 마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200m 남은 직선주로 바깥쪽에 블랙맘바, 안쪽에 대암장군 두 마리의 선두 싸움, 뒤에서 쫓아가는 대지초이스, 바깥쪽에서 나타난 스타마타가 있습니다. 블랙맘바 안쪽에 대암장군, 바깥쪽에 스타마타까지 블랙맘바 유현명 기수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블랙맘바와 스타마타, 블랙맘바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서 이번 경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이 기록을 만듭니다. 13번째 경주에서 8번째 우승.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말이기도 한 블랙맘바입니다. 춤추듯 신들린 질주 보여주며 마지막 결승선 통과하는 블랙맘바 유현명 기수. 9번 블랙맘바, 10번 스타마타, 그리고 5번 대암장군까지 순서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직전 경주.